7월 21일 월요일, 실패가 만든 성공. 연기자가 되기를 꿈꾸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오디션에서 낙방했고 무명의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이제 그만하고 고향으로 돌아갈까 해라고 말하기도 했지만 그의 어머니는 마음속으로 진짜 끝났다고 느껴질 때까지는 멈추지 말자 라며 아들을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다시 오디션에 도전했고 그때 얻은 배역이 바로 미국 드라마 더 오피스의 짐 역할이었습니다. 그는 순식간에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 배역은 그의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이후 그는 직접 각본을 쓰고 연출에 도전해 콰이어트 플레이스라는 영화로 감독으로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시골에서 은행원을 하다가 상사의 실수로 억울하게 쫓겨난 남자가 있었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갔던 남자는 수감 중 작가가 되고 싶었던 어린 시절의 꿈을 되찾고 펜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감옥이라는 고통스러운 환경이 오히려 그에게 글을 쓸 시간과 동기를 제공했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까지 갔던 불행이었지만 이 불행이 없었다면 마지막 잎새의 오 헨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스페인의 무노 세르반테스도 군대에서 장교로 근무하다가 누명을 쓰고 불명예제대를 당하지 않았다면 평생 펜을 들지 않았을 것이고 우리가 아는 돈키호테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생의 고난은 때때로 더 큰 성장을 위한 밑거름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패와 좌절까지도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하십니다. 오늘의 말씀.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오늘의 만나. 모든 고난과 어려움까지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받아들이며 믿음으로 한 걸음씩 성장해 나가는 반석 위에 믿음을 가져봅시다.